신명기 27장 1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니와 거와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축복의 자리, 응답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되어지시는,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명기에는 모두 3회에 걸쳐 모세의 설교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설교는 1장부터 4장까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설교는 4장 후반부에서 26장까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설교는 27장에서 34장까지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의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제는 특별히 율법의 대강령이었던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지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고백, 그리고 신앙의 고백이 있은 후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 그리고 그 예물을 드린 후에 이웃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제의가 끝난 후에 레위인들과 자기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눈다는 것, 그 기쁨의 시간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즐거움을 나누었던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제 얼마나 많은 기쁨을 이웃의 사람들과 나누셨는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한다면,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한다면 이웃과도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응답과 또 축복들을 이웃과 함께 나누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고백하실 수 있는, 기쁨을 나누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선포한 최후의 메시지로 이스라엘 미래의 역사에 관한 내용들을 유언 형식으로 전달하고 있는 본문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마지막 설교에서는 모세는 순종과 불순종을 따라오는 복과 저주, 그리고 먼 훗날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에서의 귀환과 회복, 그리고 후계자 여호수아의 등장과 모세의 고별사와 죽음, 그리고 장사가 기록된 부분이 이 모세의 설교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저희가 묵상한 이 본문 말씀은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가 만일 하나님이 주신 법을 순종하면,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순종하면 이에 따라오는 축복을 너희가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선민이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땅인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발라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오늘 원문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땅으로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는 그 날에 그 때에 너는 너를 위하여 큰 돌을 세워야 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그것들에 석회를 발라야 할 것이다 라고 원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큰 돌을 세우는 분명한 이유는 너희를 위한 것, 즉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결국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규례에 순종하는 것은 그 이유는 단순히 하나님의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너희 자신을 위한 것이다. 너희 민족을 위한 것이다. 너희 후대를 위한 것이다. 따라서 이스라엘 모든 구성원들이 복을 받게 될 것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석회를 바른 돌에 율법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은 앞서 12장부터 26장까지 기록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이 행해야 할 규례와 명령, 그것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명령과 규례를 너희가 돌판에 새기고 그 명령을 따라 순종한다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행하실 것이다. 다시 말해 너희에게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돌을 세우라고 말씀하시지요. 본문에서는 정확히 돌의 개수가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상상한다면 율법의 전부를 기록하는 돌이라면 아마 많은 돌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돌에 무엇을 기록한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이 받은 명령, 다시 말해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명령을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후손들이, 자손들이 이 율법을 보면서 선조들이 했던 그 순종의 길을 후대들도 걸어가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돌에 글을 새긴다는 것은 당시에 매우 분명한 확증된 사실을 나타내는 것이고 다시는 지워지지 않을 이미 체결된 계약의 불변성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기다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저와 여러분들이지요. 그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그러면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려주실 것임을 약속해 주시는 것이고, 우리에 대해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말씀을, 이 명령을 전달해야 하는 사명도 저와 여러분에게 동시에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기본에 충실하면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세운 비석, 글씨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회칠한 비석 위에 기록된 말씀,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가 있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믿고 순종하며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말씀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씀, 설교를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마음껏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우리의 심금을 울리며 감동을 주는 말씀도 있겠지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는 말씀들도 있기에 분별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눈물을 흘리는 그러한 감동을 주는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선명하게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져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긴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그러한 결단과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억에 가장 오래 남고 또 그 기억에 남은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는가, 또한 순종하려고 노력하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떻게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마음에 선명한 말씀의 기록이 없이 듣기에 좋은 말씀만 듣고 또 내가 들으려고 하는 말씀만 듣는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영향력을 미칠 수가 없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로 새겨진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우리의 삶은 그 말씀으로 인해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게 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 우리 후대들에게 안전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것은 돌비를 세운 후에 제단을 쌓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제단을 쌓을 장소를 말씀해 주시지요. 오늘 본문에 그 장소가 어디로 기록되어 있습니까? 바로 에발산입니다. 에발산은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향해 저주를 선포했던 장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율법을 기록한 돌비와 하나님의 제단을 쌓으라라고 하셨는데 제단을 저주의 표상이었던 에발산에 세우도록 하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는 바로 율법에 대하여 불순종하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와 명령을 지키지 않는 것이 곧 너희에게 저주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죄라는 것을 율법이 깨닫게 해줄 것이고, 죄로 말미암아 앞으로 다가올 죄의 결과인 저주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단을 쌓는 곳이 어디라고요? 에발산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그리고 또한 단을 쌓는 돌은 철로나 다른 것들로 다듬지 아니한, 다시 말해 인위적이지 않은 돌로 세워야 한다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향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지요. 오늘 본문 5절에서 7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연장을 대지 않고 다듬지 않은 제단의 돌을 사용했다는 것은 분명 아름답지 않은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크기도 일정하지 않았을 것이고 볼품없는 그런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단 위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예배를 드리는 모든 사람의 마음이 외적인 것, 단지 보이는 것에 치중할 것이 아니라, 그리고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보다는 중심을 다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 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마음과 중심을 다른 것에 빼앗긴 예배가 아닌 순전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예배는 어떠하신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지요? 마음과 중심을 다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예배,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 본문을 읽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명령과 규례를 행하는 것, 이것이 오늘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언약 준수 여부에 따라서 복과 저주가 내릴 것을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신명기의 모세 설교의 주제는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으로의 부르심, 그 부르심에 하나님의 자녀는 응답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 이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관심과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랑과 부르심에 하나님 백성이 응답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함에 이스라엘이 응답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신앙과 믿음은 우리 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후대들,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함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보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의 후대들이 나보다 더 훌륭한 믿음, 나보다 더 훌륭한 신앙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나는 어떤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곱씹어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지금, 과연 나는 어떤 신앙과 어떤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주어야 할지 묵상하며 기도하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남겨주기 위해 노력하지요. 하지만 그 세상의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것을 가지고 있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과 소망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아무 쓸모가 없겠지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 믿음의 좋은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선배로, 신앙의 부모로 말씀과 예배, 기도의 본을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말씀 속에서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명령을 또 하나님의 그 규례와 법도를 순종하시기로 다짐하며 결단하며 노력하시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